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2025년까지 대구의 입주 물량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입주 물량만 확인하는 겁니다. 자, 자료는 아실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대구 전체적으로 적정 아파트 공급 수요는 11,968가구인데요. 자, 2018년 6,445가구, 19년 6,445가구로 물량이 부족했죠. 20년 13,875, 21년 15,169, 22년 18,614, 23년 29,859, 24년 15,508. 그래서 24년까지는 초과 공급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거다라는 거 아실 수 있겠고요. 25년부터 뚝 떨어지게 됩니다. 865가구. 자, 그래서 대구는 앞으로 24년까지 입주 물량이 넘쳐나겠죠. 그래서 지금 대구 분들은 지금 집 사면 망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던데요. 집 없는 분은 지금 이 집을 사는 걸 지금부터 2, 3년 내로 집을 구매하시는 걸 고민하시는 게 적정해 보입니다. 25년 이후로 입주 물량이 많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25년까지 토탈 아파트 입주 물량은 75,976세대가 되겠습니다. 각 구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구 <clears throat> 적정수요 722가구인데요. 2010년부터 2020년 사이를 보시면 공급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자, 2021년 483가구 역시 여태까지도 부족한데요. 초과 공급은 2022년부터 급격하게, 2022년이 제일 많네요. 2369가구 입주 예정이고요. 2023년 823, 2024 1705. 자, 그런데 지금 이 초과 공급되는 물량이 지난 1990년대 이후로 따져보시면 초과 공급이 되어도 그렇게 많이 넘쳐나는 물량은 아닌 것 같죠. 25년은 빵입니다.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남구에 계신 분들은 지금 2022년 하반기가 또는 2024년 정도가 주택 구입의 가장 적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달서구 보시겠습니다. 달서구는 90년대부터 꾸준하게 공급이 있어 왔죠. 공급이 있어 왔고 적정 수요는 2747가구인데요. 자, 2015년 이후로 보시면 2017년 공급이 아예 없었고 적정 수량보다는 좀 적었던 공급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 4,706가구로 적정 수요를 초과할 것이고 24년도 3,082가구로 초과를 하겠지만 2011년부터 누적 공급량을 따져보시면 굉장히 적게 되어 있습니다. 2025년에도 117가구 공급 예정이네요. 달서구도 생각보다 그렇게 물량이 넘쳐나는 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 90년대 지어진 아파트들이 지금 신축 아파트들보다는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을 테니까요. 달성군 보시겠습니다. 적정 수요는 1038가구인데요. 자, 달성군의 경우에는 뭐 적절하게 공급들이 되어져 왔었는데, 물론 90년대는 공급이 좀 부족합니다만 2015년 이후로 15년, 16년, 17년, 18년까지는 초과 공급이 있습니다. 19년 없죠. 20년 3520가구로 초과 공급이었고요. 21년도 초과, 22년도 초과, 23년은 적정하게 공급이 되겠고, 24년, 25년은 공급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달성군의 경우에도 2010년대 중후반에 지어진 아파트 물량들이 소진되기 시작하면 그렇게 앞으로 공급량이 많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동구 보시겠습니다. 자, 동구는 공급이 꾸준하게 대체로 다 이어져 왔습니다. 19년에는 아예 공급이 없었죠. 20년, 21년, 22년, 23년, 24년까지 공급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2023년은 적정 수요 1701가구에 거의 뭐 3년치를 한꺼번에 공급하는 거기 때문에 24년 이후 25년, 26년 이때는 공급이 거의 일어나지 않을 것 같죠. 그래서 지금 동구는 90년대 공급 물량도 꽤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도 입지가 좋지 않아서 지금 미분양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구 쪽에 사시는 분은 지금부터 주택 실수요자라면 주택 구입을 하셔도 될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북구는 적정수요 2184가구인데요. 90년대 공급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렇죠? 2010년대에는 공급이 조금 부족한 상태였고요. 2018년까지는 공급이 조금 부족했다가 19년부터는 지금 공급이 적정 수요, 누적 공급량을 확인해 보시면 적정 수요에 거의 맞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구는 2025년에도 공급이 532가구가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폭은 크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다고 해서 90년대 이 물량들이 아직도 소진되고 안 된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가격 하락의 폭은 많이 잡긴 힘드실 것 같고요. 2025년 이후로 공급이 줄어들 것을 예상하신다면 지금 신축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구 보시겠습니다. 자, 서구는 90년대에도 공급이 거의 없었습니다. 2010년대에도 공급이 거의 없었죠. 2000년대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서구는 2022년, 2023년, 2024년 이 세 개의 해에 공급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습니다. 게다가 2023년은 6664가구가 한꺼번에 물량이 터져나오기 때문에 거의 8년 정도의 공급 물량을 한꺼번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요때가 매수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향후 2025년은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자, 수성구 보시겠습니다. 수성구는 90년대도 2000년대도 공급량이 적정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누적 공급량을 확인하시면. 다만 2010년대에 공급이 거의 부족했습니다. 2010년대에 건설 경기가 좋지 않아서 공급이 없었는데요. 자, 이 누적으로 따져서 공급 부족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20년대, 21년, 22년, 23년, 24년까지 공급량이 대부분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이 소화가 다 된다면 2025년에는 입주 예정 물량이 없으니까요. 25년, 26년, 27년까지도 입주 물량이 없어지게 되면 가격 하락을 가져오기에는 공급 물량이 그렇게 많이 넘쳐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구 보시겠습니다. 중구는 적정 수요가 370가구입니다. 굉장히 적죠? 지금 중구가 보시면 90년대 공급이 거의 없었고 2000년대도 공급이 누적 공급량은 부족합니다. 2010년대에 들어서 어느 정도 공급이 이루어졌는데 2020년도 지금부터 2024년까지 공급량이 제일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는 22년, 23년, 24년 요때까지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죠. 중구는 약간 하락, 주간 시세를 보시면 하락하는 시기가 지금도 생겨나고 있는 때니까요. 그래서 중구에서 실수요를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1, 2년 내가 주택 구매의 최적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구의 25년까지의 누적 공급량을 한번 확인해 보셨는데요. 주택 매수는 물량이 넘쳐나는 시기에 하시는 게 좋고, 매도는 입주 물량이 없는 때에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적절한 주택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지실 때 항상 그냥 시장의 분위기가 아니라 시장에서 물량이 얼마만큼 넘쳐나고 있는지 이런 것을 확인하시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면 좋겠습니다.